배열이란 같은 특성을 가진 데이터를 나열한 형태를 말합니다. 화면에 있는 표처럼 단가, 그 다음에 할인율, 이 두 개를 곱해서 판매가를 구하는 방식처럼 단가 할인율, 단가 할인율 이렇게 같은 특성의 데이터를 나열한 형태, 이것을 배열이라고 합니다. 두 개 이상의 배열들의 계산 과정을 배열 수식이라고 합니다. 그럼 상대 참조 방식으로 계산하는 법과 배열 수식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방법, 이 두 가지를 비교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표에 있는 판매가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판매가를 계산하려면 단가 곱하기 할인율 하면 판매가가 나오죠. 일반적인 수식은 판매가 이사에 커서 놓고 이퀄 씨사 곱하기 디사 엔터, 판매가가 나왔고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당겨주면 나머지 판매가가 계산이 됩니다. 이게 일반적인 수식 계산법입니다. 그러면 배열 수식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판매가 이사부터 이십삼까지 먼저 지정을 합니다. 그 다음 수식 입력줄이 있습니다. 위로 올라가면 입력줄에 이퀄을 입력하고 이퀄, 그 다음에 단가 씨사부터 씨십삼까지 지정해주고 곱하기 디사부터 디십삼까지 지정한 다음에 컨트롤과 쉬프트 그리고 엔터를 칩니다. 그럼 판매가가 한 번에 계산이 됩니다. 일반적인 수식 계산법과 좀 다릅니다. 입력 표시줄의 수식을 한번 살펴보죠. 일반 수식과 계산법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간편하고 빠르기 때문에 이 방법을 이용합니다. 배열 수식이 지금 설명드린 방식만 있는 것은 아니고 약간 다른 방식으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판매가 옆에 마일리지를 입력합니다. 마일리지. 마일리지는 판매가의 영 점 영이 퍼센트입니다. 복사해서 밑에다가 붙여넣기 하고 옆에 영 점 영이 입력합니다.
소수점 늘리기 해서 그리고 영 점 영이는 판매가의 영 점 영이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그럼 마일리지 영 점 영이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에프 사부터 에프 십삼까지 먼저 지정하고 수식 입력줄에 이퀄 판매가, 판매가 이 사부터 이 십삼까지 지정하고 곱하기 마일리지 영 점 영이죠. 씨 십오 컨트롤 쉬프트 엔터 치면 마일리지가 한꺼번에 계산이 됩니다. 서식 복사를 이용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복사해 줍니다. 지금 설명드린 마일리지는 먼저 설명드린 방식과 약간 좀 다릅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